이번 영상은 말이 없습니다.
중요하지 않아. 그는 Lord, Lion, Lamb 내 삶에 단 하나뿐인 목자. All I need is you. 누구도 이 사랑 뺏지 못해.
저희가 했었던 작업인데 페인트 칠을 한 번 더 해야 될 상황이 왔습니다. 이렇게 좀 더러워가지고 내일부터 또 작가 한 분이 오시기 때문에 아름다운 청년 옥재민 형제와 함께 여기 두 자매님은 여기 있는 거 이거 떼고 있습니다. 이거 저번에 써고 남았던 페인트인데 요만큼 남아서 요거 쓰면은 뭐 이거면 충분하겠다, 그지?
네.
그러면 아예 그냥 여기다 물을 다 타가지고 믹싱해서 그냥 여기다 버가지고
아, 그게 더 편하겠네요.
우리가 여기 지금 한 두 번, 세 번 칠할 거니까 원래 껌칼로 해야 하는 게 아니라 저기 빼빠라 사포라 그러냐? 뭐라 그러냐 우리나라 말로 뭐 그걸로 해야 되는데 이렇게 지금 그게 준비가 안 돼 있어가지고 껌칼로 띄고 있습니다.
비슷비슷해요.
껌칼로 칠하겠습니다. 지난번처럼 오늘도 시트지를 한 장 붙여야 됩니다. 지난번에는 저쪽 벽에 붙였었거든요. 저쪽 벽에, 이쪽 벽에. 근데 이제 이쪽 벽에 안 붙이고 오늘은 이쪽 벽에 붙입니다. 이쪽 벽. 시트 지운 걸 이렇게 까줍니다. 500, 500, 500.
500, 500, 500, 50.
그러니까 산수를 잘해야 돼. 산업은
진짜 딱 100만 더 있었습니다.
100. 이번 영상은 말이 없습니다. 아, 혜민, 걔는 다 끝냈습니다. 너 정말 말이 없는 콘텐츠입니다. 지금 아주 완성. 재민아, 수고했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안녕. 우리 이유손 작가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요번에 이렇게 네 함께 하게 됐는데 어떤 <laughs> 취지를 갖고 일단 이런 그림을 그리게 되셨나요?
네. 꿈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 모두 각자 가지고 있는 꿈이 작아도 소중하고 되게 가치 있다는 그런 의미를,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어서 뭔가 내가 그 전에 잊고 있었던, 묻어뒀던 그런 꿈을 다시 한번 돌아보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구나. 아유, 아무튼 너무 작품들이 진짜 과격하고 또 기간이 언제부터 언제까지죠, 우리가?
<laughs> 21년 10월 11일부터 2022년 1월 8일까지.
네. 그때까지 우리 LLL 카페에서 아무튼 홍보도 잘 해드리고 또 그런 꿈과 마음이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이번에도 이렇게 작품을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난 목사야. <laughs>